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시자 많은 군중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계시는데 야이로라는 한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을 뵙고 그분 발 앞에 엎드려 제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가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으시어 그 아이가 병이 나아 다시 살게 해 주십시오 하고 간곡히 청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와 함께 나서시었다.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르며 밀쳐댔다. 그 가운데 12해 동안이나 하혈하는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는 숱한 고생을 하며 많은 의사의 손에 가진 것을 모두 쏟아부었지만 아무 효험도 없이 상태만 더 나빠졌다. 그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군중에 섞여 예수님 뒤로 가서 그분의 옷에 손을 대었다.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과연 곧 출혈이 멈추고 병이 나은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곧 당신에게서 힘이 나간 것을 아시고 군중에게 돌아서시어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반문하였다. 보시다시피 군중이 스승님을 밀쳐대는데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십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누가 그렇게 하였는지 보시려고 사방을 살피셨다. 그 부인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 떨며 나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 사실대로 다 아뢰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는 따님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스승님을 수고롭게 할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말하는 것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동생 요한 외에는 아무도 당신을 따라오지 못하게 하셨다. 그들이 회당장의 집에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소란한 광경과 사람들이 큰 소리로 울며 탄식하는 것을 보시고 안으로 들어가셔서 그들에게 어찌하여 소란을 피우며 울고 있느냐? 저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비웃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다 내쫓으신 다음 아이 아버지와 어머니와 당신의 일행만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탈리타 쿰. 이는 번역하면 소녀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는 뜻이다. 그러자 소녀가 곧바로 일어서서 걸어다녔다. 소녀의 나이는 12살이었다. 사람들은 몹시 놀라 넋을 잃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에게도 이 일을 알리지 말라고 그들에게 거듭 분부하시고 나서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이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안녕하세요. 날씨가 엄청 추워요. 그죠? 저는 오늘 추워서 여러분들 별로 안 올 줄 알았는데 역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춥거나 덥거나 이렇게 미사에 오는 우리 교우들이 있어서 제가 본당 신부로서 행복합니다. 사제가는 무진장 추워요. 벼랑박에서 군형이 뚫렸나 그냥 바람이 술술술술 그냥 아주 환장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라지에이터 틀어놓고 이렇게 가습기 틀고 하면은 또 금세 따뜻해집니다. 아무튼 예, 여러분들 이런 믿음을 잘 지켰으면 좋겠어요. 오늘 복음 말씀은 믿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은 그런 모습을 본 적이 별로 없겠지만 다른 본당이나 이런 데 가게 되면은 생각보다 제가 꽤 인기가 있습니다. 제 입으로 얘기하니까 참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한번 그랬던 적이 있어요. 미사 이제 강의하고 미사하고 안수해주고 그러고 나오는데 이제 본당에 와서 저녁 미사를 해야 되니까 그 기차 놓치면 안 되니까 급하게 막 나오는데 가끔가다 그런 분도 있습니다. 어떤 자매님들이 제가 그 미사 마지막에도 그 얘기를 하거든요. 내 기차 시간이 몇 시기 때문에 정말 죄송하지만 사진은 못 찍어주고 저 바로 가야 된다고 그러고선 나오는데 그 소리를 들었음에도 저한테 와갖고 저를 제 옷을 확 잡고 놓지를 않아요. 연세도 많으신 것 같던데 힘이 무진장 세셔요 막. 그래서 저를 확 당기면서 당신 품 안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신부님 저만 찍어주고 가세요. 예. 그래갖고 제가 웃으면서 자매님 나 가야 돼요. 나 기차 타야 돼요. 그래서 괜찮아요. 저만 찍어주고 빨리 가세요. 이럽니다. 그때 제 마음이 어떨까요?
예? 미사 잘 드리고 주님 말씀 잘 전하고 안수하면서 하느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게 교우들 안에서 표징이 드러나고 막 하느님께 감사드리는 막 그런 마음으로 나가다가 제 마음이 어떨까요? 1번 기차 놓쳐버리고 그 자매랑 사진 계속 찍고 싶다. 2번 마음이 불편하다. 몇 번일까요? 네, 그래요. 네. 그리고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안수해 줄 때 내가 이 얘기하면 이제 여러분들 다 안수할 때 이렇게 하시겠구만. 어떤 자매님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안수를 이렇게 눈을 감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기도가 끝난 다음에 눈을 딱 떠보면은 이 신부님 제2자락 있잖아요. 요거를 잡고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이러고 있어요. 그 모습을 보면은 제 마음이 어떨까요? 이렇게 이제 손을 떼려고 눈을 딱 떴는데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다시 눈을 감아요. 그리고 더 기도해줘요. 똑같은 이 손길인데 하나의 손길은 제 마음을 너무 불편하게 만들고 또 하나의 손길은 더 기도하게 만들어주고, 예, 그 자매를 위해서 하느님께 당신이 은총 좀 내려달라고, 이 자매의 눈물을 닦아달라고 마음속으로 막 이렇게 기도하게 만들어줍니다. 똑같은 손길인데. 오늘 복음을 보면 두 개의 기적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첫 번째, 그러니까 야이로의 딸을 부활시킨 이야기가 앞뒤로 싸고 있고 가운데 이 하혈하는 여인 이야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셈족의 전형적인 이야기 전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배우실 필요는 없고요. 중요한 건 메시지니까. 하혈하는 첫 번째 기적 이야기요. 하혈하는 부인 이 기적을 체험하는 이 이야기 안에서 정확하게 동사 두 개가 아주 눈에 띄게 대조가 됩니다. 첫 번째 동사는 밀쳐대다. 주어가 누구냐? 군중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동사는 손을 대다. 주어가 누구냐? 하혈하는 여인입니다. 밀쳐대다의 의미로 사용된 동사는요, 사전적인 의미가 뭐냐? 밀어 닥치다, 압박하다, 짓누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냥 좁은 데에 막 다 들이닥쳐가지고 막 이렇게 빽빽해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예. 손을 대다, 이 단어는 어떤 뜻을 갖고 있느냐? 밀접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접촉하다. 대표적으로 어디서 주로 쓰였느냐? 축복이나 안수를 해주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머리에 손을 얹어주는 장면. 예. 그런 걸 묘사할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군중의 손길에는 물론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밀쳐대는 이유가 뭘까요? 잡아가지고, 예수님 어떻게든지 붙잡아가지고 뭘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겠죠. 그리고 하혈하는 여인의 이 손길은 왜 복음서 저자가 손을 이렇게 댔다 할까요? 그 손길에 진실한 믿음이 담겨 있었으니까. 내가 저분에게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말을 걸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용기도 없고 부족하지만 그래도 그분 옷자락에 스치기만 해도 나 아픈 거 낫겠지, 나 구원받겠지, 그런 진실한 믿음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그 믿음으로 다가가게 되자 예수님께서 의도하지 않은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이야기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두 번째 이야기는 야이로의 그 딸을 살리는 이야기인데, 야이로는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함께 있으면서도 딸이 죽게 되는 절망적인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자, 그때 사람들의 반응을 좀 보죠. 따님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스승님을 수고롭게 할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이 소녀가 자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그들은 예수님을 비웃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눈꽃만한 믿음조차 없는 겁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들도 유혹을 겪을 때가 있어요. 너무나 절망스럽고 내가 신앙을 갖고 있으면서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그럴 때 쉽게 다가오는 유혹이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군중들의 모습인 겁니다. 신앙을 갖고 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오늘 복음이 대답해 주잖아요. 신앙이 갖고 있는데 왜 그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어마어마한 은총을 체험시켜 주기 위해서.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명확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구원의 힘이 무엇을 승리할 수 있는 힘인지를 명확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죽음으로부터의 승리죠. 근데 그 유혹에 휩싸이게 되면 어떡합니까? 원망할 대상이 필요한데 그 원망할 대상이 하느님이 돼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신앙도 기도도 그 어떤 것도 그냥 다 놔버리고 그리고 살아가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죠. 이게 악이 원하는 거죠. 악이 원하는 유혹이죠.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하셨던 말씀을 들어봅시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그리고 그 여인에게, 아니 그 소녀의 손을 붙잡고 이렇게 하셨죠. 탈리타쿰, 소녀야 일어나라 하면서 믿음을 갖게 될 때 주님께서 어떤 일을 일으켜 주실 수 있는지를 야이로와 야이로의 가족 전체에게 보여주십니다. 근데 너무나 신기한 게 뭐냐면 당신을 비웃었던 군중들 앞에서 이 기적을 행하시지 않으셔요. 이 기적을 행하지 않는다고요. 주님의 말씀을 그래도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아는 믿음을 갖고 있는 이들, 당신의 소수 제자와 야이로와 그 가족들, 그 방 안에서 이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이게 아주 인상적인 것이죠. 첫 번째 기적 이야기는 우리가 믿음을 갖고 주님께 다가가면 그 다가감은 마치 하나의 기도가 돼서 예수님께서 절대로 외면하지 않고 우리에게 필요한 은총이 주어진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고요. 두 번째 기적 이야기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갖고 내가 예수님 곁에 머무르는 것을 선택한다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그 절망 안에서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하느님의 구원이 어떤 힘을 갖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신다는 이 어마어마한 메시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 모두의 출발점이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예수님 오른편에 매달렸던 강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선생님, 예수님, 선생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믿음이 담긴 마음으로 예수님께 말 한마디 건네게 되니까 어떻게 되죠? 이 사람은 처음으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믿음이 담겨 있으니까. 구원해달라는 청도 안 했어요. 자신이 갖고 있는 죄가 얼마나 큰지를 알았으니까 그냥 기억해달라고, 저 좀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개오는 나무에 올라갔어요. 왜요? 예수님 보고 싶어서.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고 했잖아요, 자개오에게. 그들 틈에 낄 수가 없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믿음, 그 믿음에서 나온 행동 한 번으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죠? 내려오라고. 나 오늘 니네 집 가겠다고. 그래서 예수님 입에서 넌 오늘 이 집에 구원이 내렸다, 이 소리를 듣게 됩니다. 지금 내 처지가 어떻든지 간에 내가 진실한 믿음을 담아서 주님께 기도하고 그 믿음을 담아서 하느님을 위한 행동을, 주님을 만나고 싶은 행동을 하기 시작하게 된다면 하느님은 절대로 그런 우리들의 기도나 그 행동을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어떤 은총을 주실 것인지도 분명하게 보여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절망적인 상황이 다가오게 된다면 제일 먼저 선택해야 될 게 뭘까요? 묵주 들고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겠죠. 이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 정말로 나에게 가르치시고, 그리고 내가 버려야 할 유혹이 뭔지를 알려주시고, 그리고 내가 내 믿음이 예수님 안에, 주님 말씀 안에 굳건하게 머물 수 있는 그 은총을 어떻게 가르쳐 주실까? 성모님, 저를 지켜주시고 저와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청하면서 기도하는 습관이 필요하겠죠. 절망적일 때. 오늘 일독서 말씀 들어봅시다. 그러면서 우리 믿음의 영도자이시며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죄인들의 그러한 적대 행위를 견뎌내신 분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낙심하여 지쳐버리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 일독서 저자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주님께서 죄인들의 그 적대 행위를 십자가에서 어떻게 견뎌내시고 그런 그들 앞에서 천국문을 열어주시고 구원을 열어주신 그 예수님의 자비와 사랑, 용서, 이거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낙심해서 지쳐버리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이라고 오늘 일독서가 알려줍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무진장 추운데도 이 성전으로 걸어오셨어요. 어마어마한 믿음을 갖고 계신 겁니다. 어마어마한 믿음. 이 믿음을 잘 지키십시오. 평상시에는 내가 믿음이 큰지 적은지 이게 드러나지 않아요. 하지만 힘든 상황이 주어지게 됐을 때는 믿음이 나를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마치 오늘처럼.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런 일이 절대로 벌어져서는 안 되겠지만 뭐 운전하고 가다 사고가 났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믿음은 어떻게 할까요? 제일 먼저 묵주부터 들면서 하느님을 찾게 만들어줄 겁니다. 이 믿음을 잘 간직하고 지키라고요. 그리고 주님께 기도할 때마다 매번은 어렵겠지만 그래도 나에게 힘들고 어렵고 뭐 절망적인 일이 있고 아니면 내가 막 죄를 무진장 크게 졌는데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그렇다면 하혈하는 여인의 그 믿음처럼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손이라도 좀 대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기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여러분들 성체 모실 때, 우리는 성체 모실 때 예수님 옷자락이 아니라 주님의 몸에다 손을 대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절망스러워도 여러분들 악에서 오는 유혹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그럴 때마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묵주를 들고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될 때 야이로에게 딸에게 일어났던 그 어마어마한 그 은총이 여러분들 안에서도 분명히 열매 맺어서 드러나게 될 겁니다. 그래요. 오늘 숙제는 여러분들 일독서 말씀처럼 우리 믿음의 영도자이시며 완성자이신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가시면 여러분들 십자고상 다 있죠? 네, 예수님 얼굴 좀 한번 물끄러미 바라봐요. 3초만. 3초만. 3초만 물끄러미 바라보면 아마 그분 십자가에 내 손을 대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겁니다. 그런 마음이 생기면 살짝 손 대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은총을 청하는 기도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그래요. 오늘 이렇게 추운데도 미사에 왔으니 하느님께서 이 미사의 은총으로 여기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전부 다 필요한 구원의 은총을 충만히 베풀어 주시기를 저도 간절히 바랍니다. 이뻐라. <laughs> 숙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아멘.